결승전 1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시고 있는 진영은 넋두리 선수 초록색깔 저그 플레이를 하고 있고요. 이에 반면 5시 위치하고 있는 거품 선수 노란색깔 테란으로 결승전에 임하고 있군요.
이 라크시르 맵이 사실 테란한테 좋거든요. 이게 저그가 트리플 먹으려면은 돌을 부시고 먹어야 되고, 안 그러면 트리플 지역을 먹으려면 너무 멀기 때문에 이게 트리플 먹는 데 있어서 저그들이 많이 힘들어하더라고요, 이 맵을.
그렇죠. 바위를 깨야 되는 그런 좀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바위를 깨지 않고 그냥 일꾼을 보내버리면은 일꾼이 안 가거든요. 막혀가지고 안 가기 때문에 좀 신경 좀 써줘야 될 것 같고, 결승전.
네, 이 넋두리 선수의 테란전이 워낙 출중하기 때문에 그 많이 기대가 되고 있거든요, 저는.
그렇죠. 이제 토스에 누가 있냐 하면 하우스 선수가 있고, 저거에 누가 있냐 하면은 테란전에 저 넋두리 선수가 있는데, 지금 하우스 선수는 이 지금 결승에 올라온 넋두리 선수한테 8강이죠. 8강에서 이제 지면서 결승까지 올라오게 됐고요. 이에 반면 우승 후보로 이제 거론되었던 거품 선수는 이제 4강에서 이제 저그 유저 선수한테 2패를 당하면서 이제 좀 힘들게 올라오긴 했는데,
이제 전승 우승은 물 건너갔죠.
그쵸. 일단 전승 우승 같은 경우는 이제 물 건너 갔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이번 경기에도 좀 뭐라고 하지? 아까 경기처럼 탱요선을 쓰고 이제 풀베이스 이제 오병영으로 좀 끝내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 좀 들고요.
아무래도 이 맵 근데 생각보다 이게 러시거리도 길고 이게 중앙 바위를 안 깨면은 러시거리가 뺑 돌아가기 때문에.
그렇죠. 생각보다 꽤 돌아가기 때문에 무조건 깨는 게 좋거든요.
자신 컨트롤 좋고요.
굉장히 좋았죠, 지금. 넋두리 선수도 그래도 저글링 두 마리밖에 잃지 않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선방을 했고요. 자, 여왕으로 위아래에서 잡을 수 있죠?
것 같은데요?
잡을 수 있죠? 오, 위에 살짝 올라왔어요. 잡았죠. 자, 사실 생각보다 아무것도 못하고 좀 잡혔거든요. 트리플 가나요? 넋두리 선수 트리플.
이거 돌을 안 깨면은 좀 힘든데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뭐 남은 저글링이라든가 뭐 여왕으로 이제 바위를 깨주면서 일꾼 최적화 좀 시켜 주실 것 같은데.
지금 거품 선수는 4강 때 저그히로 선수한테 썼던 빌드하고 똑같은 빌드 쓴 것 같거든요.
자, 그렇죠. 이러면서 또 병력 눌러주면서 스팀팩 업그레이드, 그리고 탱크 한기, 그리고 우주공항 올려주면서, 자, 탱묘선과 같이 스팀팩 업그레이드 되면은 바로 진출할 수 있고요. 자, 탱크. 이러면서 투가스 앞마당에 벌써 투가스를 채취하려고 하는 넋두리 선수 바퀴속으로 올라가고 있고요.
박여멸 체제를 잡으신 것 같은데 이게 컨트롤 여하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아무래도 탱조선이 그 컨트롤의 그 여지가 많기 때문에 서로 이제 얼마나 탱크에 잘 달라붙어서 탱크를 점사하는지 아니면 얼마나 탱조선 컨트롤을 해가지고 바퀴를 잘 때려잡는지 그렇게 갈릴 것 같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담집이 얼마나 의료선, 뭐 생료선 쪽에 잘 떨어지느냐, 뭐 바퀴가 얼마나 bionic 병력이 좀 잘 달라붙어가지고 밀 수 있느냐, 뭐 이런 싸움이 될 것 같은데, 거품 선수는 미리 트리플 만들려고 벌써 바위를 일찌감치 지금 깨고 있고요.
지금 넋두리 선수 같은 경우는 바위를 안 깨고 있는데 이러면은 방어 동선하고 움직이는 게 길어져서 저기 입장에서 별로 안 좋거든요.
저 테란 바로 나가요. 지금 5분 됐거든요. 딱 5분 때 나가고 있어요. 바위를 깨고 있는 저그 봤죠? 저글링이 저는 바로 트리플 깨죠. 자, 왜 위에 거 놔두고 밑에 거 빼고 있죠? 저그 준비해야죠. 바퀴 뽑으면서 지금 준비해야 되거든요.
지금 이걸 깨고 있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저글링이 피하는 거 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는 알았을 것 같은데 몰랐겠죠? 저글링 뒤에서 바위를 깨고 있고 봤죠? 이제 봤어요. 굉장히 세거든요.
이 타이밍이 세거든요, 되게.
그렇죠. 아까
치유 좋아요.
그래서
안 잡혔고요. 자, 지금 병력이 모이기 전이거든요.
이제 뒤에 후속병력 오면 더 힘들어요.
그렇죠. 해병 5개 올라오고 있고요.
굉장히 좋고요.
자, 적어도 병력이 없고 테란도 지금 병력이 굉장히 없기 때문에 담즙. 저 괴멸충 점사 굉장히 좋았어요. 오, 탱크 하나 잡혔고요.
트리플에 살려줘야 되는데
자, 이러면서 해병, 그리고 의료선, 그리고 해병 탱크 다시 오고 있고요. 괴멸충 점사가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담즙을 내릴 수 있는 괴멸충이 없고요. 이러면서
이렇게 되면 트리플 지역이 위험하거든요.
그렇죠. 자, 트리플보다는 바로 앞마당 쪽으로 올라가서 끝내버릴 생각인 것 같거든요. 탱크 배치 굉장히 좋아요.
뒤에 있는 탱크를 챙겨와야죠.
자, 오면서 자, 지금 괴멸충이 없기 때문에 담즙으로 쏠 수가 없거든요. 탱크를 막을 방법이 없어요. 바퀴
뒤에 바퀴 들어가거든요. 뒤에.
뒤에 바퀴. 앞에 바퀴가 더 녹았고, 자, 탱크가 다 살았고요. 앞에 탱크 잡았지만 해병이 방패까지 들면서 계속 병력이 올라오기 때문에 저그가 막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지금.
계속 와야죠. 테란 계속 와야 돼요.
그렇죠. 공일업도 됐고 막을 수가 없죠. 저거가 이제야 공방 1업이 됐기 때문에 대군주도 다 잘리고요. 자, 거의 다 잡았습니다.
저그 입장에서는 지금 탱크를 잡아야 되는데 탱크를 잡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렇죠. 생존선 또 태우면 돼요.
잠깐 탱크 다 잡히면 힘들거든요, 지금?
자, 그래도 일꾼을 16개나 잡아주는 성과를 거뒀기 때문에
지금 이거 해병만으로 힘들어요.
오, 예, 옆으로 갔어요. 자, 이거 좋죠.
그걸 막나요?
자, 지금 막는 그림이지만 여왕과 일꾼이 잡히면은 이 의료선이 굉장히 취약한 체제이기 때문에 또 건너가면 되죠. 동안 여왕 다 잡혀.
그러니까 이게 바위를 안 깨놨기 때문에 일어난 현상이거든요.
근데 너무나 빠른 타이밍이 들어왔기 때문에 테란이 5분에 진출했거든요. 경기 시작한 지 5분 만에 진출한 병력이기 때문에 좀 세요. 그리고 바퀴로 굉장히 잘 막아주고 있는 넋두리 선수고요.
그리고 지금 병력 틀리거든요. 거품은.
자, 저 병력 올라오면 굉장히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해병이 거의 두 줄 가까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아, 트리플 포기하나요?
더 있겠죠? 저기서 마나 없기 때문에 해병 힘들 수 있고요. 힘을 먹고요. 자, 이거 본진 가면 좋을 것 같거든요. 나눠서 타야죠. 나눠서 타야죠. 그쵸?
탱크 하나 들면서 가고 있어요. 자, 병력 차이가 뭐 워낙 많이 나서 트리플 깨져.
트리플만 날리면 딱 테란이 웃을 수 있었었는데 딱 깼고요.
GG.